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새롭게 디자인하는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화산리에 자리한 대규모 공장 부지입니다. 총 토지 천육백사십삼 평에 이천이십 년 준공된 사백삼십일 평 규모의 신축급 공장이 들어서 있으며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공장 일 동은 삼백십 평 규모의 높이 구 미터 폭 십육 미터 길이 육십 미터의 넉넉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십 톤과 오 톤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어 대형 자재나 중량물을 효율적으로 다루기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별도로 마련된 가건축물은 무려 오백팔십 평, 높이 십 미터에 삼십육 미터, 오십 미터 규격으로 이곳에도 호이스트 오 톤과 삼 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생산라인 증설이나 대규모 장비 운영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전력 인입 역시 안정적입니다. 고압 전력 이백구십 킬로와트가 확보되어 있어 에너지 수요가 큰 제조업에도 여유롭게 대응할 수 있고 바닥은 모두 에폭시 페인트 마감으로 마무리되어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무동은 각 육십 평씩 두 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별도의 기숙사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총 육 실의 숙소를 직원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로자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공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죠. 조암 아이씨까지 차량 십 분, 서평택 아이씨까지는 십오 분 이내에 진입할 수 있어 수도권 전역과 충청권을 아우르는 물류 동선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단지 내 팔 미터 도로가 확보되어 있어 대형 트레일러 진입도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가격 조건을 보면 매매가는 사십오억 원, 융자는 이십오억 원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대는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에 월 천오백만 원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어 투자 목적으로도 매력적이며 직접 사용하기에도 손색없는 가치 높은 매물입니다. 본 매물의 잔존 가치는 약 십팔억 오천만 원이며 주택, 토지근생 건물 등 부동산의 종류와 상관없이 시세가 합리적으로 평가된다면 언제든 적극적인 교환 협상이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이 매물은 신축 수준의 관리 상태, 넉넉한 대지와 건물 규모, 최신 설비와 고용량 전력 인입, 그리고 우수한 교통 접근성을 모두 갖춘 최적의 공장 부동산입니다. 따라서 제조업체 생산 기지로는 물론이고 투자형 부동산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조건에 맞는 부동산과의 교환 거래 또한 가능합니다. 부동산 교환을 준비 중이신 분들, 양도세 문제로 매매 결정을 망설이시는 분들, 그리고 새로운 투자처를 찾고 계신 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동산 물물 교환은 거래 당사자 간 서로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상대를 찾는 과정에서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특성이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는 단순한 일 대일 교환을 넘어 세 명, 네 명 또는 그 이상의 다수 물건을 유기적으로 조합하는 맞춤형 교환 방식을 통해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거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을 해결하며 성공적인 거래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였습니다.